반갑습니다. 존경하는 동지 동문 여러분, 동지중고 총동문회 40대, 41대 회장 김대천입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동지 동문 여러분. 동지여중고 총동문회 17대 18대 회장 지명희입니다.
참으로 어려운 시기입니다. 이렇게 화면으로나마 동문 여러분들의 건강과 건승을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사실 이럴 때일수록 더욱 자주 동문들을 찾아뵙고 서로 힘이 되어 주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것이 참으로 아쉽습니다.
네, 저도 우리 동문들과 직접 만나서 차도 한잔하고 이런저런 얘기도 나누면서 서로의 마음을 전하고 싶은데 함께하지 못하는 것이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예, 우리 지명희 회장님이나 저나 동문회 최초로 2년 연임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코로나19로 인해 부족했던 동문들과 소통을 좀 더 하라는 의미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특수한 시기가 아니더라도 최근에 우리 사회를 보면은 동문회 같은 세대별 모임이 점점 더 침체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사회 문화가 변해가면서 동문회 역할이나 필요성 그리고 그 기능들이 함께 변해가야 되는데 동문회라는 특성상 그런 변화를 하는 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이 많은 사람 중에 같은 지역에 태어나서 그것도 같은 학교 동기, 선후배가 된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인연인가를 생각해보면 그런 인연을 담아줄 동문회라는 그릇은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인연은 하늘이 만들어주고 관계는 사람이 만들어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같은 동문회한 것은 하늘이 맺어준 인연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그런 관계를 잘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 옆에 계신 지명희 회장님이나 제가 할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김대천 회장님도 그러시겠지만 저 역시 이 동문회 회장이라는 자리가 하늘이 맺어준 동문들의 소중한 인연이 사라지지 않도록 하는 막중한 자리라는 것을 새삼 느끼고 있습니다. 다행히 우리 김대천 회장님 그리고 우리 동문들이 이런 역할을 잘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그나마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저도 우리 지명희 회장님과 동문들께 늘 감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명희 회장님 말씀처럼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우리 동지 동문회가 앞으로도 더 오랜 기간 동안 동문들에게 힘이 되어주고 발전할 수 있도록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전국 동문회 최초로 동문들의 소중한 인연을 이어가고 무엇보다도 동문들 간 상부상조하면서 서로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는 새로운 소통을 시작하게 되었죠.
바로 이거죠. 유튜브 채널, 아마 우리 동문들 누구나 잘 아시고 시청하는 소통 플랫폼인데요. 동문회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것은 우리 동문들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동지총동문회 채널 동지인TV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소통들을 할 계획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동문회 차원의 유튜브 채널은 처음 시도되는 것입니다.
유튜브 채널의 특성상 동문회 같이 소수의 특정 대상으로 운영하는 데 많은 어려움이 있기 때문인데요. 다행히도 우리 사무처 요원들이 동지 총동문회 발전을 위해서 정말 아낌없이 노력을 해주었고, 또한 우리 동문들께서도 깜짝 놀랄 만큼 많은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로 응원을 해주셔서 오늘 이렇게 동지 총동문회의 또 다른 시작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도 몇 차례 동지인 유튜브 채널 실행 준비 회의를 하면서 알게 되었는데 유튜브 채널을 운영한다는 것이 정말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서 솔직히 시작을 할 수 있을까 걱정이 참 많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첫 개국 방송을 하게 되니까 정말 설레고 많이 떨리고 그렇습니다. 이런 시작이기까지 고생한 우리 동지인TV 편집국 동문들과 관심을 보여주신 많은 동문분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 정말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시작이 반이라고 하는데 그런 의미에서 어려운 환경이었지만 아주 훌륭한 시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작이 훌륭한 만큼 앞으로의 채널 운영에 대한 기대도 많이 큽니다. 그럼 동지인TV가 앞으로 무엇을 할 것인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동지인TV의 가장 큰 운영 목표는 바로 동문들 간의 소통이죠. 우리 동문의 역사가 벌써 60년이 다 되어갑니다. 다양한 소통을 통해서 함께 해왔기 때문에 가능한 시간이었습니다. 기수별 동기회를 통한 친구 간의 소통, 총동문회를 통한 선후배 간의 소통, 그리고 건강한 취미를 함께하는 동지산악회, 동지축구회, 동지골프회, 동지야구회, 동지유도회 같은 산하단체를 통한 소통, 이 모든 소통을 이제 동지인TV가 영상으로 담아서 더 많은 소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함께 할 계획입니다.
예, 우리 동지동문회 산하단체 같은 경우에는 타 학교 동문회의 부러움의 대상이죠. 그래서 동지동문회 산하단체가 더욱더 발전할 수 있도록 우리 총동문회와 동지인TV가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코로나19로 인하여 당장은 어렵겠지만 각 기수별 동기간의 모임이나 활동들을 영상으로 제작해서 친구 간의 소중한 추억을 동지인TV에 남기고 또 다른 동문들에게도 소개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또한 기수별 합동 원래 형태의 동지의 오락관, 우리 함께해요 등 선후배 간 함께하는 컨텐츠를 제작해서 동문 선후배가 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계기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외에도 동지가요제, 팔로우미, 건강 365 등 동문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재능이나 전문 정보들을 동문들에게 소개하는 영상을 제작해서 많은 동문들이 동지인TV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소통뿐만 아니라 동지인TV의 또 다른 목표가 바로 상부상조하는 것인데요. 많은 동문들이 사회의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계십니다. 동문들의 성공은 곧 총동문회 성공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동문들의 생업과 삶의 소식들을 동문들에게 소개하는 영상을 제작해서 동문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총동문회를 거듭나겠습니다. 동지 동문이라는 소속감과 자부심, 그리고 동문회 활동에 보람을 느낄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동지 동문 여러분, 혼자 가면 빨리 가고 함께 가면 멀리 간다고 합니다. 우리 동지 동문회가 60여 년의 오랜 시간을 올 수 있었던 것은 동지인 모두가 함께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동지인TV의 첫걸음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동지총동문회가 더 멀리 갈 수 있도록 동문 여러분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동지 동문 여러분, 동지인이라는 하늘이 맺어준 인연을 지켜나가는 것은 이제 우리의 몫입니다. 동지인TV는 그런 소중한 인연을 쌓아갈 반석이자 큰 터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아무리 좋은 터도 손길이 닿지 않으면 폐허가 되듯이 교가의 한마디처럼 이 땅에 우리 동문회가 동문들의 이름으로 그리고 참여로 굳건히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사랑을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김대천 회장님 어떻게 해야 하죠?
함께 하시죠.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존경하는 동지 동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지인TV 초대 편집위원장을 맡은 동지중고 총동문회 제30대 회장을 역임한 김천섭입니다.
발전하기 위해서는 변화해야 한다. 영국의 총리였던 윈스턴 처칠의 말입니다. 지난 60여 년간 우리 동지 총동문회도 동문회의 발전을 위해서 많은 변화를 시도해 왔습니다. 오늘 동지인TV를 개국하게 되었습니다. 동지 총동문회의 발전을 위한 또 다른 변화의 시작입니다. 그런 변화의 막중한 역할로 다시 한번 동지 동문분들에게 봉사할 기회를 주신 김대천 지명희 회장님께 감사드립니다. 미약하지만 동지인이란 자부심과 동지 동문회를 사랑하는 저의 마음을 높이 평가해 주신 거라 생각하며 동지인TV가 성장할 수 있도록 저의 마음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두 분 회장님과 동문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어려운 시기입니다. 동문 여러분들의 건승과 건강 그리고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유튜브는 구독, 좋아요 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이 우리 동문회를 살립니다.
알림 설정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알림 설정 부탁한대.
좀 해도! 그런 거 맞잖아요. 안 그러겠습니까?
여기는 피 많이 들거든.
네, 바로 이거죠.
김태춘 회장님, 덕담해 주셨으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감사 감사 한번 해주십시오.
감사, 감사.
네, 두 손가락으로.
<laughs> 감사, 감사.
오케이요?
예.
아이, 감사합니다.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앞에서 찍느라고.
고생했습니다.